아니 야, 아니 너무 예뻐. 요렇게 생긴 친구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피규어들이 얼만큼 고퀄리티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아 죄송합니다. 이건 진짜 변태 같았어요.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다면 잡혀갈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 일본에서 살이 디룩디룩 찌고 있는 돼지가 되고 있는 공파리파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도쿄에 그 아는 지인이 한 명이 놀러 왔어요. 근데 그분이 유튜브 옛날 편집자 분이신데 이분이 뭐 삼 개월에 한 번씩 이제 애니 피규어를 사러 그 도쿄의 그 아키하바라랑 이케부쿠로를 뭐 삼 개월에 한 번씩 온대요. 약간 중고 피규어 샵들을 좀 헌팅하고 다니는 씹덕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분을 따라서 저도 약간 피규어 같은 거를 모으는 거를 원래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뽑기 같은 거를 좋아해가지고 피규어를 하나씩 하나씩 좀 쟁여놓다가 좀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일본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피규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분 따라서 씹덕분들은 어디를 돌아다니는 건지, 그리고 실제로 거기를 가면은 괜찮은 친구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저도 이제 일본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피규어들을 뽑았거든요. 이 친구 제가 천오백 엔에 뽑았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오만 원, 오만 원, 오천 엔 정도에 뽑았고, 얘는 제가 한 칠천오백 엔? 근데 아키하바라 샵 가니까 얘 이만 오천 원에 팔고 있고 얘 이만 원에 팔고 있다고요. 씨발. 한번 가봅시다. 주말이라 가지고 사람이 좀 많을 것 같기는 한데 한번 놀러 가봅시다. 아키하바라로 go go. 여기가 저희 집에서 가장 가까웠던 오쿠보 라인 이 번을 타고 아키하바라로 한 방에 가면 됩니다. 그 씹덕 친구랑은 이제 아키하바라에서 따로 만나기로 했습니다. 아니 이러다가 나도 진짜 오늘 막 왕창 사오는 거 아니야? 저도 그래서 오늘은 한 만엔까지만 쓸 수 있으면 써보자 이런 마인드긴 해요. 근데 저는 절대로 비싼 거는 사지 않을 겁니다. 어, 이거 타야 돼. 아키하바라. 으아, 여기가 아키하바라 역이다. 근데 주말에도 그런가 사람이 되게 많네요. 저기로 가볼까? 어, 저쪽인가? 진짜들의 공간? 일단은 열심히 그 씹덕 친구를 찾아가고 있는데 그 친구가 오라고 한 곳이 여기거든요. 스루가야? 아, 저기 씹덕훈.
아, 안녕하세요.
오늘 저와 이제 동행을 하게 된 본인의 이제 루트대로 어디서 어떤 득템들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좀 보여주시는 걸로. 전 이런 곳 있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여기에
여기서 그냥 직진으로 그냥 나오기만 하지. 그리고 옆에 있는 건물이 바로 라디오 회관이다 보니까 바로 들어가서 구경하는.
어, 그니까 난 그거 맨날 보러 와가지고. 하, 아니 개쩐다. 이런 사이즈의 피규어들 전부 다 한 막 몇만 원 하잖아요. 천사백 엔, 천삼백 엔, 구백 엔 이거 뽑기로 있던데 원래 저기.
이런 것들이 이제 가차샵에서, 크레인샵에서 실제로 뽑아서 다 파는 거예요.
아니 가, 가차샵에서 뽑아서 일단 한번 가보시죠. 본인은 뭐 모으신다 그랬죠 선생님?
저는 여기서 이제 예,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미쿠인데 봤을 때 그냥 싼 가격인데 이쁘게 나왔다 뽑히는 거는 충동적으로 약간 구매를 하는 경향이.
미쿠짱을. 아, 그 미쿠가 아니더라도.
예.
아, 한 가봅시다. 와, 나 진짜 뭐 아무것도 모르. 얘네 다 뭔데요, 얘네는?
홀로라이브라고 이제 예, 버추얼 친구들 굿즈도 막 만들어서 팔고.
그 버추얼 친구들? 아니 완전 전문적이네. 아, 아 뭐 원피스 막 이런 것도 있고.
여기는 뒤에는 뭐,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구매를 하겠지. 다 모으니까 있는 거겠지 다들? 그 해바라기 아저씨 아니야?
예, 뭐, 예, 바람개비 아저씨 맞죠?
이거 남이 남이 동네? 아, 아니 그리고 얘는 그 쌍디한테 공짜로 밥 얻어 처먹었던 어, 어 볶음밥 씨가 계시는데 뭐 별의별 걸 다 파네.
김씨죠, 김. 대표적으로 유명한 것들은 위에다 두고 좀 비싼 것들 값어치.
와, 십오만 원. 완전 내가 몰랐던 세계에 와버린 것 같아. 이게 일본이구나. 여기 다 중고품들인 거죠?
근데 약간 미개봉 정도죠, 거의 다.
어, 그럼 본인은 지금 뭘 찾아다니는데 지금?
저쪽으로 가야죠.
아, 오케이. 아, 이쪽 라인.
여기랑 여기 라인에 거의 다 있어요.
이쪽 라인들. 맞네. 하츠네 미쿠 애들이 있네.
예, 제가 예전에 샀던 게 이건데 이거를 오천오백 엔을 주고 샀었는데 얘는 가치가 계속 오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본인 얼마 주고 산대 그때 이거? 어, 얜 칠천 엔. 오. <laughs> 그럼 여기 있는 것들 본인 다 있어요 지금?
얘는 샀고 얘도 비슷한 거 하나 있고 뭐 이거는 안 샀고. 솔직히 저도 이렇게 말하면 좀 아쉽긴 하지만 <laughs> 옛날 이천팔 년도 십 년도 이런 애들은 좀 못생겼어요.
아, 못생긴 건 거르고.
또 안 사요. 그래서 딱 이렇게 봤을 때 이런 디자인도 마음에는 안 들거든요.
아, 오케이. 아, 그치.
약간 이런 건 안 사요.
아, 근데 이게 눈가리가 왜 이래? 아, 이런 것들은 아예 거르고.
이런 것도 이제 근데 콜라본데도 퀄리티가 이렇게 준수하게 나왔기 때문에
시나몬롤이랑 콜라보. 너무 디테일한데?
이런 것도 별로 안 사긴 해요. 하쿠라 미쿠라 해가지고 그 벚꽃을 디테일하게.
아, 벚, 아, 벚꽃 에디션 미쿠.
이제 요거는 <laughs> 프로젝트 세카이라고 리듬 게임이 있어요. 리듬 게임에서 내서 버추얼 싱어 뭐 해서 나온 건데
아니 근데 애초에 머리색이 바뀌면 미쿠가 아니지 않나 이제? 죄송합니다. 모르니까 이쪽 세계관을. 그러니까 이 머리색이 미쿠의 특색인데 이건 미쿠가 아니잖아 더 이상. 그냥 피규어 아무 디자인을 만들어 놓고 그냥 망했는데 약간 미쿠 달고 팔자.
트윈테일 하면 미쿠다 뭐 그런 가스라이팅이죠.
또 필요한 건 없어요 여기서? 이런 거? 난 얘가 참 좋은데요.
바니걸 같은 거요?
바니걸 미쿠 아니야? 이런 건 필요 없어요?
하나 있어요.
아, 와 진짜 미친놈이네.
다른
어, 얘네 다 걔네 다 말딸 아니야 전부 다?
여기는 말딸, 여기는 아이돌 마스터, 이거는 동방 프로젝트라는 게임에 있는 슈팅 게임의 캐릭터고,
<laughs> 씨발 어떻게 다 아냐고? 어, 저거 미쿠 아니야? 아, 아닌, 아닌가?
그 말을 이제 하면은 이제 어느 사이트에선 쳐맞을 수 있는.
어, 아이씨.
여기가 러브라이브랑 업계에서는 아주 유명한, 예, 거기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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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니코니코니 나오는. 어, 얘 아니야, 니코니코니?
아, 얘는 이제 데이트 라이브라는 게임에
아, 아, 젠장. 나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어. 오, 여기도, 아, 이거 나, 아, 나 이거 뽑았는데.
요거랑 비슷한 거 하나 뽑았죠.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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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되게 확실히 퀄리티가 잘 나왔더라고요.
잠시만. 아, 얘 만 오천 원밖에 안 해? 하지 마. 와, 잠시만.
네.
파워 이천 엔, 레제 팔천 엔.
와, 레.
와, 미카미는 십삼만 원이야. 어, 이런 거 미쿠.
얘는 굳이 뭔가 안 사도 될 것 같은 느낌.
아, 아, 약간 예쁘지 안 예쁘구나. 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쁘잖아, 이쁘잖아.
여기서 이 퀄리티가 좀 낮아요.
그 와중에 겁나 따지네. 어? 귀엽다. 어, 너무 이쁜데? 심플한 게?
이쁘게 나왔죠.
뭐 이런 건 관심 없어요? 하츠네 미쿠짱?
오히려 이런 것들이 좀 관심이 있긴 한데 가격을 보면 좀 이제 관심이 없어지고.
와, 잠시만. 와, 오만 원? 와, 이것 봐.
원래는
그 와중에 새벽하는 새끼 있었나봐. 아, 뭔가 그거 재밌다.
오히려 이거는 가격이
아, 약간 땡기는 제품 없습니까?
가격을 감안하고 살만한 거는 있는 것 같긴 한데,
얘네, 얘네 다 미쿠 아니야? 미쿠짱 아니야? 맞네. 이게 그 아까 말했던 그 사쿠라 걔네.
네, 사쿠라 미쿠 계열은 좀 많이 갖고 있어가지고
아니, 근데 이, 그냥 아무렇게나 만든 다음에 미쿠라 부르는 거 아니냐고. 그냥 양갈래 만들어서.
그래서 퀄리티가 높게 나오는데 싼 게 많은 것도 있긴 한 것 같아요.
와, 잠시만. 여기가 더 싸. 아, 아니 잠시만. 이게 몇십만 원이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아까 전에는 이거 이만 오천 원이었는데? 아, 이게 무조건 가게마다 다를 수밖에 없네.
여기도
무조건 가격 체크해야 되는구나.
이러면 이제 남.
아, 여긴 아니구나 하고. 이것도 뭐 중고 피규어 샵이라고 합니다. 오, 와, 근데 여기가 확실히 싸다. 지금까지 왔던 곳 중에 여기가 제일 싼데?
네, 제일
아, 아, 빨. 아, 나 이거 사만 원 주고 뽑았. 아, 이만큼 많아 심지어. 와, 나 이거 칠만 원 주고 뽑아. 아, 숨이 안 쉬어져. 지랄이야, 말이 안 돼. 이게 어떻게 만 원이야. 아야, 뽑기 절대 하지 마세요. 그냥 진짜 일본 와서. 오늘의 이득 한번 보여주시죠. 한번 자랑해줘요, 자랑해줘요.
아마 컵라면 사쿠라 미쿠 누들 슈퍼 버전.
아, 그 컵라면 위에 얹는 거?
네, 앉아있는 거네요, 이건.
앉아있는 버전 스노우미쿠.
네, 스노우 미쿠. 이건 이제 그냥 선물로 주신 아리마카마.
이거 선물로 줄 건데 육백육십 엔이라서 산.
네, 싸서 산.
싸서 산. 오케이, 갑시다. 사세요.
여기서 중요한 점이라면 절대 이 층을 올라가지 않으면 됩니다.
아, 왜 사람이 너무 많아요?
성인 킬이 있어가지고.
아, 아 여기 잠시만. 벌써부터 더 싼데 여기가?
그죠? 굉장해요, 여기는. 앞에다가는 좀 메이저한 거 깔아놓고 이제 들어가면 마이너한 게 나오는데, 원래 제가 다니던 시절에는 여기가 미쿠 부스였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드래곤볼로 그냥 가득 차가지고
아, 그래. 드래곤볼이 엄청 많네. 본인 구역이시네.
여기 보면은 이제 이게 얼마나 부질없는 건지 알 수 있는 건데 똑같은데 색깔만 달라요.
아, 그러네. 이 개그튼. 여기는 뭐 살 거 없어요?
여도 그냥 어, 요건 있을 거예요 아마 집에.
밑에 다 있는데? 앵콜 뭐 버전도 있고. 아, 이미 있어. 그 와중에 삼천이백.
예.
어, 이쁘다. 이거 약간 조금 더 구린 버전인가 보네. 박스 없는? 이거 얼마 정도 하지? 박스 없으면? 이천이백 엔.
어, 또
박스 차이로 천 엔이 싸진다고?
정품과 벌크 차이.
잠시만, 아니 잠시만. 근데 눈가리가 다른데?
그러네, 눈이 안 들어갔네.
아, 뭐, 아 뭐야, 갑자기 눈 안 뜨니까 완전 짜바리 같아.
눈 때문에 천엔 쏴줬어. 여기가 뮬란이네요. 이건 뮬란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가 이제 마지막으로 들어가 볼 겁니까, 여기가?
예, 사실상 제가 보는 곳은 딱 여기까지. 이 다음에는 그냥 돌면서 어 여기도 굿즈샵이 있네 하고 들어가서 보는 정도.
그냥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여기 무조건 들러야 되는 다섯 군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오, 좋습니다. 한번 가봅시다.
최근에 또 유명했던 게 얘가 나름 좀 인기 캐릭터긴 하거든요.
얘, 얘가 뭔데요?
가끔씩 러시아어로 뭐 멋이게 되게 귀엽 부끄러워하는 아라양인가 뭐 하는
진짜 개 씹덕 같네 진짜.
씹덕이니까요. 씹덕 작품이니까.
본인이 가는 코너는 어디야?
저도 여기는 좀 막 돌아다녀가지고
아, 그냥 돌아다니다 보 그냥 하나 건지는 느낌이구나. 아, 얘네가 전부 다 요즘 뽑기에서 나오는 친구들인데 다 싸네. 아, 씨바. 와, 어, 어!
여기
이제 만 원!
와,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오고.
와, 씨발 이제 만 원에 팔아. 사만 원 주고 뽑은 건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여러분, 절대 절대 돈 주고 뽑기 하지 마라. 어, 여기 비, 미쿠짱 있네.
와, 이건 내가 샀던 거랑 똑같이 있네.
이거 얼만데요?
제가 오사카에 샀을 때도 사천오백 엔이었거든요.
똑같아?
네.
아, 다행이네. 아, 그러니까 가격 비교하면서 약간 손해봤나 안 봤나 하는 재미도 있겠다. 아, 근데 아까부터 얘가 계속 눈에 들어오네. 아까 거...
이거 거기도 있었나요?
아, 얘가 진짜 개 예쁘다. 나의 마음을 불태우는 거야 왜 갑자기. 나 이런 거에 대한 뭐 욕심이 없는 사람인데 원래. 아무튼 여기까지 잘 봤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본인의 이제 씹덕 고등 루트.
약간 제 기준으로.
아니 근데 코스 좆대긴 해. 심지어 거기서 이제 가격 비교 다 되니까 중고 피규어샵들을 다 찾아가는 이유가 있구나. 굳이 아키하바라까지 나오는 이유가 있구나. 아, 여기서부터 이제 한번 프리스타일로 다녀봅시다. 어, 아까 아까 얼마였죠 이거?
얼마였지?
나신만에서?
아, 이겨버렸어요.
어? 이천이백구십 엔인데 여긴 천칠백!
어, no. 패배를 해버리고 말았어요.
아니 오백 엔을 비싸게 완전 호구당해버렸네. 전문가인 척 하더니 오백 엔 비싸게 사버렸어.
오백팔십 엔. 아, 맞아. 이거.
와, 이렇게 지린다.
이게 진짜 이쁘게 나왔거든요.
사십육만 원?
굉장한 게 뭐냐면요, 후쿠오카에서 봤을 때 오십오만 엔이었어요.
네. 좀 더 싸구나 이게. 이야, 좋다. 확실히 가격 비교하면서 다니는 맛이 있네. 재밌네.
근데 이게 이렇게 하고서 손해를 보더라도 조금이라도 합리화할 수 있는 거는 한국 사이트를 검색해보면 돼요. 그거보다 마이너스기만 하면 돼요.
그래도 오천 원 날린 거 똑같은.
사실 맞아요. 하지만 한국보단 싸다.
당연히 그래야 되는 게 일본까지 날라오셨으니까 그거 비행기 값까지 생각해보면.
그렇긴 하죠.
<laughs> 어, 너무 귀여워. 뭐야? 아니 내가 좋아하는 애밖에 없어.
아, 야돈 고라파덕.
아니 미친, 존나 귀여워.
<laughs> 어이씨.
와, 내가 포켓몬에서 제일 좋아하는 애들 둘인데 딱 얘네가. 안돼 안돼 안돼. 공파에 참아. 너 진짜 거덜난다. 눈이 즐겁다. 눈이 즐거워. 아, 이거 삼천삼백 엔에 일단 정배네 계속.
네.
어, 너무 이쁜데. 맞네. 그리고 박스 없는 건 똑같이 이천이백 엔이고.
눈 감고 있나요?
아, 눈 감고 있는 애. 아니 쇼핑 끝났다 그랬으면서 그, 그새 뭘 골랐어 또. 봐봐요 봐봐요. 자랑해줘. 뭔데 이번에는?
요거는 게임에 나오는 그냥 이게 일본 문화적으로 유명한 용인데, 이거는 얘는 그냥 그 아까 시나모롤 미쿠.
얘는 뭔데? 하나 더 사요?
얘는 없는 버전이라
아, 없는 버전이라서. 눈만 쓱 돌았다 그러면 사고 있네. 폰 다 들고 다닐 수 있겠어요 오늘?
다 들고 다니죠.
구매하고 오세요. 와, 미친 지옥이었다 진짜.
아까 공기가 좋다.
근데 진짜 와, 한 방에 기가 쭉 빨려버리네 진짜. 그 돈키호테를 돌아다녀 보신 분들도 알겠지만 너무 좁고 상품도 너무 많고 사람도 너무 많고 정신머리가 없어. 한번 나갔다 들어오니까 그냥 아무 때나 기어 들어와 본 곳에 아까 계속 사겠다고 찾던, 갈 때마다 삼천삼백 엔이었는데 이천오백 엔짜리를 찾아왔어. 어떤 인간은 오백 엔 손해봤는데. <laughs>
진짜 변수가 뭐냐면요, 다른 매장에는 돌아올 때마다 없었던 게 딱 여기에만 있네 싶은 게 하나씩 있거든요.
와, 그니까 이러니까 약간 못 놓치는구나. 계속 가는구나. 아니 이건 여기서 사야겠다. 팔천 원 싸게 구했죠?
아, 이게 오히려 좀 작은 사이즈가.
하하. 안녕하세요.
일월의 끝에서 여러분들을 뵙습니다. 공하 공하. 점점 잘생겨지는 것 같은데 그거는 뭐 인스타 저기 디엠이나 이런 거 보면은 요즘 잘생겨졌다고 또 좋다라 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잘생기긴 했는데 꼴밖에 생겼다라는 거는 칭찬이겠지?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또 밖에 나와가지고 또 영상을 좀 찍고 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브이로그. 오늘 씹덕 친구랑 같이 아키하바라 탐방하고 오기를 좀 했는데 그 영상에 마무리를 할 수가 없었어. 왜냐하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이 방송을 영상의 마무리에 넣기 위해서 멘트를 조금만 치고 소통을 하든가 밥을 먹든가 하려고 합니다. 내가 오늘 돌아다니면서 느꼈던 거는 전문가는 다르더라. 전문 씹덕은. 안 그래도 저는 약간 모으는 피규어는 없지만 제가 또 좋아하는 캐릭터가 예쁘게 생긴 캐릭터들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 중에 제가 이제 마린짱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오늘 돌아다니다가 본 것 중에 얘가 너무 예쁜 거야. 그래가지고 이걸 사고 싶었는데 내가 갔던 가게들마다 가격이 가장 싼 게 삼천삼백 엔이었어. 싸게 나오는 걸 찾아보자 해가지고 내가 이 친구를 발견을 했거든요. 진짜 장난치는 게 아니라 한 아홉 군데를 갔어. 근데 제가 마지막 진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갔던 곳에 갔는데 이천오백 엔! 에휴, 좋텐다? 저 일본 와서 처음 쇼핑해봤거든요, 형님. 제 기쁨을 좀 누릴 수 있게 조금만 도와주시겠어요? 보자 보자 까자고? 아 그래? 왜냐면 어차피 나 박스 못 가져가니까. 와, 이게 이게 진짜 너무 갖고 싶었던 거야, 마린짱. 이게 제일 예뻐가지고 오늘 본 것 중에. 중국 쪽이 요즘 더 쌀 것 같긴 한데. 아, 지금 저의 기분을 좀 따라와 봐봐요. 나 지금 굉장히 만족도가 높다니까. 오! 어, 잠시만, 이거. 아니, 이게 있는데 이게 목걸이 이렇게 체인 같은 게 달려있는데 이게 안 떼져가지고. 아, 잠시만. 했다! 아니, 야, 아니 너무 예뻐. 요렇게 생긴 친구입니다. 너무너무 이쁘죠? 아, 나 근데 진짜 뭔가 이거 약간 턱 방금 같이 나오는 거 보니까 왜 이렇게 변태 새끼 같냐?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리고 이런 이제 피규어들이 얼만큼 고퀄리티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아, 죄송합니다. 이거 진짜 변태 같았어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아니 이게 팬티 <laughs> 디테일도 좀 확실하게 챙겨져 있고, 아 너무 이뻐요 진짜. 미친. 진짜 너무 만족도가 높습니다 지금. 아, 네, 이래가지고 뭔가 돈 아까워. 이 다른 피규어도 뽑을 돈으로 그냥 마린짱 싸그리 다 샀으면 되는데 이거면은 저거 내가 네 개를 샀잖아 이거 하나면. 아무튼 이만 이천오백 엔 형들. 내가 여러분들이 주신 후원금이랑 이런 거를 이상한데 안 쓴다니까 내가. 아, 나 약간 사람들이 이래가지고 쇼핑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오늘 정말 오랜만에 처음 들었어. 아무튼 잘 다녀왔습니다. 제 옆에 있던 분은 여러분들 하츠네 미쿠 피규어를 일곱 개? 여덟 개를 사갔어. 나는 그냥 음, 다 봤죠? 이제 나갈까요? 하면서 영상 찍으면서 막 가면은 손에 한 두 개 들고 있어. 이것만 계산하고 올게요. 진짜는 다르더라.
기세키노 신으로 생각해 주십시오.
Show you. Oh no.